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아, 뉴스를 보니까 코로나가 끝나질 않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떴더라고요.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어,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초반에 아, 코로나가 좀 심, 심각해졌죠. 그때부터 뉴스에 이제 뉴스만 키면 코로나가 나왔고 전 세계가 엄청나게 영향을 많이 받기 시작을 했죠. 많은 분들이 불편을 겪고 희생되기도 했고 지금은 뭐 아예 우리 사회에 아예 동반하고 있는 존재가 되어버렸죠. 이천이십 년도 초반에, 어, 저에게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코로나가 이미 이제 발병을 했기 때문에 주식 다음에 부동산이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 얘기를 해봤자 강하게 심각하게 와닿지 않으실 거 알아요. 그런데 인각이 찬 망각의 동물이죠. 제가 단편적으로 여러분과 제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 아마 제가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와닿지 않고 깨우치지 못하, 못하시는 분이 계시겠지만 전 뭔가 제가 결정을 한 다음에 행동을 하고 결과가 나오면 그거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반성을 한 다음에 다음에 좀 더 좋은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하질 않으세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 초반에 저에게 코로나 때문에 부동산 시장도 망가질 거라고 말씀하신 분들은 아무런 반성도 없으실 거예요. 지금 전 거의 장담해요. 그냥 아님 말고 식으로 댓글을 달고 얘기한 다음에 공부도 안 하고 그냥 지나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란 걸 전 너무 잘 알아요. 왜 그러냐면 과거에 제가 그랬으니까요. 누군가 욕한 다음에 까먹고 누군가 비난한 다음에 까먹고, 제 의견의 근거는 내가 원하는 얘기를 해준 사람의 근거죠. 내가 찾아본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얘기를 해준 사람의 그 근거를 들어서 내 주장을 만든 다음에 누군가와 논쟁을 벌이고 아님 말고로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이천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어, 수도권의 부동산이 지금 육 년, 칠 년이 오르는 기, 기간 내내 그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은 기회를 놓친 이유는 한 번도 반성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어, 서울은 이천십오 년 정도부터 올랐거든요. 십오, 십육, 십칠 한 삼 년은 놓쳤다고 쳐도 그 이후로는 눈치를 챘어야 돼요. 왜 오르고 있는지. 그래서 저는 이번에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또 심각해졌고, 제가 이 얘기를 꺼내기가 좀 자영업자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마음이 안 좋은데요. 절망적일 거예요 지금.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전 또 그때도 그렇고 계속 공부를 한 다음에 제 의견을 확인을 하고 반성을 하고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있거든요. 일단 제가 코로나가 터졌을 때 부동산에 별 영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한 이유는 첫 번째로 코로나가 내수 경기를 망가뜨리기 때문이에요.
내수 경기는 뭘까요? 예, 국내 시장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음식점이나 아니면 여행사나 관광사업이나 서비스업, 호텔이 문을 닫고 가게가 문을 닫고 어떤 서비스업 종사자들이 되게 어려워하는데 많은 부분이 온라인으로 전환이 됐죠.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한국은 수출 국가예요. 한국은 국내 내수 시장은 별 볼 일 없어요. 중국 정도는 돼야 내수 시장이 빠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코로나는 전 세계적인 질병 사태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수 시장에 집착을 많이 하는 국가가 타격을 많이 입을 것이고 수출에 집중하는 국가들은 타격을 덜 받을 확률이 높았어요. 그때도. 주식이랑은 다릅니다. 전 그래서 첫 번째로 완벽하진 않은 근거지만 코로나가 수출에 의존하는 한국 국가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부동산은 재화잖아요. 근데 부동산은 주식이랑 달라요. 부동산은 두 개로 나눠보시면 아주 편해요. 첫 번째, 여러분이 알고 있는 어, 필수재죠. 내가 거주하는 공간, 이게 하나의 부동산이고요. 두 번째는 투기, 투자하고 싶은 재화로서의 부동산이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코로나가 터져서 투자하는 대상이 망할 거라고 부른 곳들은 거주로서의 가치가 아니라 투기로서의 가치예요. 여러분이 아, 많이 오해하시는 게 제가 아니라 어떤 폭락을 주장하시는 분들이야말로 집을 거주의 가치로 보는 게 아니라 돈으로 보시는 거예요. 자세히 공부를 해보시면 제 말이 맞다는 걸 아실 거예요. 폭락을 주장하시는 분들이 이론이 모든 게 집이 거주지가 아니라 투기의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주식이랑 똑같은 이론을 갖다 대고 주식이랑 똑같은 그래프를 갖다 대세요. 그런데 여러분, 거주 공간이에요. 주식, 일단 부동산은 부동, 주식은 그냥 투자의 대상이에요. 아니라는 분들 많겠지만 절대 아니고요. 주식은 그냥 돈 벌고 싶어서 그냥 사고 파는 거예요. 그냥 투기의 대상이에요, 주식은. 그 여러분 아시잖아요. 무슨 막 기업이랑 뭐 동업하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 그럼 뭐 삼성 주식 갖고 계신 분들은 삼성이랑 지금 동업하고 계세요? 말도 안 되는 얘기하지 마시고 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 그거는 이론적인 거지. 그러니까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 주식이 오를 게 아니면 살 이유가 전혀 없어요. 주식이 내릴 건데 사라고 한번 해보시고 주식이 영원히 그대로일 건데 사라고 해보세요. 아무도 안 살 거잖아요. 근데 부동산은 물론 부동산 가격이 오르지 않거나 떨어질 거면 사기 싫겠지만 어쨌건 살 장소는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계속 이 돈의 가치로만 볼 수 있는 이유는 전세나 월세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전세나 월세라는 제도는 집을 누군가 매수해서 임대차 시장에 물건을 공급해 주기 때문에 존재했던 거죠. 지금이야 와서 느끼지 않으세요? 전세 시장이 엉망이 되고 월세 시장이 엉망이 되니까 집주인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했다는 걸 우리가 뼈저리게 지금 느끼고 있잖아요. 즉, 주택은 거주로서의 가치가 있고 돈으로서의 가치가 있는데 코로나는 거주로서의 가치에는 영향을 미칠 수가 없어요. 오히려 더 중요해집니다. 집에 있어야 되니까요.
하지만 돈으로서의 가치에는 영향을 미칠 수도 있었겠죠. 그죠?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주식시장이 반영을 해줬죠. 뭐냐? 떨어졌지만 전 국가의 대응 방법은 돈을 푸는 거였어요. 유동성의 확장이었죠. 시중에 돈이 넘쳐났고 오히려 bounding 됐죠. 정, 저점을 찍고 오히려 더 높이 올라가 버렸죠. 부동산 시장도 더 많은 유동성이 지금 몰려들고 있습니다. 유동성은 커졌고 부동산 시장, 주식시장의 돈은 더 커졌는데 주식은 그대로일지 모르지만 부동산 시장은 매물이 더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예전에 역사에도 없는 지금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다를 게 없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영향을 받을 게 거의 없어요. 다만 오히려 떨어질 걱정이 아니라 한 가지 걱정거리가 더 생깁니다. 유동성이 왜 이렇게 많이 풀렸을까요? 시중 유동성이 얼마인지 아세요? 거의 삼천이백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에요. 어, 여러분이 유동성의 진정한 힘을 느끼고 싶으시면 얼마짜리, 뭐 압구정동에 팔십억짜리 아파트가 팔린 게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건설사 입장이나 개발업자 입장에서 보시면 시중에 엘에이치에서 공고를 내서 택지를 분양을 합니다. 택지나 땅이 이렇게 공고가 나오면은 가격이 오백억에서 천억이 넘어가거든요. 이 천억이 넘는, 예를 들어서 감정가가 오백억인데 지금 한 천오백억에 가져가는 땅도 있습니다. 두 배, 세 배를 써요. 여러분 그리고 지비씨였나요? 현대자동차가 예전에 삼성 그 한전부지, 삼성동의 한전부지를 낙찰받을 때 뭐라고 하셨나요? 기억 안 나시는 분은 제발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세요. 현대차 망할 거다. 미친 짓거리다. 기업이 투자를 해야지 투기를 하고 있다. 현대차의 앞날은 이제 어둡다라고 말씀하셨죠. 지금 그 땅 두 배 넘게 올랐습니다. 엄청나게 잘한 투자란 평가를 받고 있어요. 어떻게 된 걸까요? 화폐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화폐 가치는 언제마다 떨어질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은 그 화폐를 얻기 위해 뼈저리게 노력을 하고 일을 하죠. 하지만 국가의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여러분 생각해 본 적 없으세요? 저는 생각을 많이 하고 책도 찾아봤는데요. 정치인들 있잖아요. 대통령이나 총리나 아니면 부총리나 국회의원들, 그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우리보다 힘이 센가요? 싸움을 잘하나요? 달리기가 빠른가요? 머리가 좋나요? 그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네, 세금에서 나옵니다. 근데 세금에서 나오는데 세금만으로 충분할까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총리가 뭔가 해야 되니까 여러분의 돈을 내래요. 앞으로 다리를 지을 거니까 오백만 원씩 내세요. 어떻게 될까요? 정권 바뀌겠죠. 난리가 날 겁니다. 아니 여러분 아시잖아요. 우리 그 돈 나눠줄 때, 재난지원금 나눠줄 때 기부하라 그랬더니 몇 프로가 기부했습니까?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이 기부했어요. 그것도 억지로 한 거였잖아요. 사람들은 돈 안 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이 힘들게 얻은 화폐를 국가는 그냥 찍어냅니다. 여러분이 옆에서 땀을 흘리고 피를 흘리면서 노동을 할 때 국가에선 그냥 지폐를 찍어내면 똑같은 지폐입니다.
이거를 인정하세요. 한국은행에서도 인정을 하고 있는 거고, 한국은행에서 아이들, 우리 학생들에게 쓰고 있는 교육 자료에도 나오고 있는 내용입니다. 인플레이션. 그럼 국가는 돈을 찍어내죠. 언제 찍어낼까요? 필요할 때 찍어냅니다. 언제 필요할까요? 그쵸? 경제 위기를 극복할 때, 뭔가 큰 사업을 해야만 할 때, 나라의 운영이 어려울 때예요. 지금은 이 세 가지가 완전히 교집합이 될 때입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나왔어요. 거리두기가 더 올라갈 겁니다. 지원금 더 안 나갈까요? 재난지원금 이제 끝일까요? 덮을 수밖에 없을걸요. 경기를 더 돈을 풀 근거가 강해진 거예요. 문제는 이거죠. 코로나가 언젠가는 끝날 겁니다. 언젠가 끝나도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풀어놓았던 화폐는 거둘 수 없습니다. 그대로 시중에 남아있을 거예요. 즉, 바이러스가 오래가고 길어질수록 돈을 덮을 수밖에 없고, 이 덮은 금액은 예전처럼 비트코인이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어디든 찾아갈 거예요. 왜? 코로나가 심할수록 벤처나 자영업 창업에 대한 의지는 굉장히 꺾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뭐 이거는 제 의견일 뿐인데, 지금 한국 상황이 뭔가 새롭게 스타트하고 기업을 하기에 좋은 환경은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봐요. 어, 대기업도 지금 운영이 힘든 판에 누가 하겠습니까? 그럼 이 돈들은 어디 갈까요? 또 투기판으로 들어갈 겁니다. 왜 투기판이라고 하냐고요? 저는 말씀드렸죠. 내가 하면 투자, 네가 하면 투기가 현실입니다. 받아들이세요. 그러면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터졌으면 결론은 뭘까요? 첫 번째로 부동산에 악영향을 끼치기에는 어려워요. 왜? 예전에 코로나가 처음 나왔을 때조차도 영향을 별로 못 미쳤으니까. 사람이 별로 안 돌아다니는 정도입니다. 두 번째, 유동성을 더 풀 수밖에 없는 자극 효과를 할 텐데 이게 다시 한번 부동산에 들어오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이렇게 얘기하면 말도 안 되게 웃기지만 부동산 시장에서는 약간 적지 않은 호재가 될 가능성이 좀 더 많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국가에, 우리 사회에 중요한 사건이 터지면 내가 하고 있는 경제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내가 어떤 결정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매번 저처럼 생각을 정리해 보시고 기록해 두시고 육 개월, 일 년 단위로 결과를 보신 다음에 맞았나 틀렸나 비교해 보시고, 틀렸다면 왜 틀렸나, 맞았다면 뭐가 부족했나, 왜 맞았나를 비교해 보시고 계속 나를 업그레이드 가보시면은 인사이트가 늘어날 거예요. 지금 막 경제 뉴스를 보신 지 이 년이 넘었는데 실력이 하나도 안 늘었다는 분들은 이걸 안 하신 거예요. 학생들한테만 오답 노트 만들라고 잔소리하지 마시고 우리 어른들도 좀 합시다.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자영업자분들 진짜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좀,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어쩔 수가 없네요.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